근데 너 악몽회랑 잘 돌고 있니?
아니,
너
안 돌았어. 귀찮아.
S랭크밖에 너무 어려워.
받아본 적 있어?
이래. 아니, 없어.
<laughs> 그거 날먹하는 캐릭이 있더라고, 소환사.
프로토콜을 시작합니다.
<laughs>
도망가는 거야? 비, 비겁하게. 넌 축제에 올 자격이 없는 것 같아.
곧 전투 지역이 개방됩니다.
어, 어. 난 들어야겠다.
넌 축제에 올 자격이 없는 것 같아. 도망가는 거야?
아, 위험했다.
비겁하게.
나 위로 간다.
아, 템꼬라지. 치감이 없어.
나 뭐, 아, 나 무기 있네. 다행이다.
<laughs>
넌 축제에 올 자격이 없는 것 같아.
기름 좀 채우고 갈까?
넌 축제에 올 자격이 없는 것 같아. 넌 축제에 올 자격이 없는 것 같아.
전투 지역이 개방됐습니다.
힘이야. 잡아볼까? 더 빠르게. 빛이 나고 있어. 아름다운 선율이야. 나를 감싸는 힘이야.
안 오니? 아니.
빛이 나고 있어.
어어? 맞추지 못하네.
쟤네 밑에 디키가 안 나온다?
차오르고 있어.
유키였네.
잡아볼까? 더 빠르게.
맞아 죽고 간다고.
아니, 그렇게 했으면 너가 만약 엎어 오는 것도 아니고,
아름다운 선율이야. 나를 선율.
꺼져라.
아름다운 선율이야. 잡아볼까?
<laughs> 어딜 도망가 임마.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건 하나.
나를 감싸는
<laughs> 꺼져라. 머리톡이 박살나셨군요.
하, 힘들어.
아, 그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좀 나가요.
아름다운 선율이야.
넌 지키고 있어라.
차오르고 있어.
에이, 어쩔 수 없다.
빠르게. 더 빠르게.
너 혼자 잡아.
아름다운 선율이야.
다 왔어.
차오르고 있어. 빛이 나고 있어.
멍멍이가 이제 나을 때가 되네. 그렇지. 이거지.
잠시 후 중앙지역이 개방됩니다.
<laughs> 한 대 치려고 지금 그걸.
선율이야. 더 빠르게. 아름다운 선율이야.
너 그렇게 버틴 사이에 나 드론 다 뺏어 먹었다.
빛이 나고 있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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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뭐가 문제야, 뭐가?
날 감싸는 힘이야.
왜 드론 뺏겨서 섭섭하냐?
아이씨, 잠깐만, 안 되겠다. 으아이!
어, 궁 쳤어? 앞전멸했어? 야!
미쳤지?
더블 킬.
네, 뒤졌네.
<laughs>
중앙지역이 개방됐습니다.
자, 일단 이거 끼고 원더풀 바꿔야 되는데.
멀미약 주세요.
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니, 자폭을 해? 너네 목숨 안 아깝니?
잘 들어줘. 빛이 나고 있어.
일로 감.
나는 선율과 함께. 잡아볼까? 더 빠르게.
아이허!
빵! 빵!
아름다운 선율이야.
크크.
빛나는 선율과 함께. 빠르게. 더 빠르게.
에르핀 마냥 빵에 처묵하는 것이다.
아이, 젠장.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빛나는 힘이야. 빛이 나고 있어.
아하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아쉽네. 야, 리오 개피야.
아, 나 오토바이 쿨이야.
없구나.
어지러운 건 싫은.
돌멩이! 아이씨! <laughs>
아름다운 선율이야. 잡아볼까? 내 잘못이 아름다운 선율이야.
아, 죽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아우!
날 감싸는 힘이야. 빛이 나고 있어. 잡아볼까? 빛이 나고 있어.
나이스.
차오르고 있어.
일단, 템 하나는?
저 녀석이 우리 몹을 잡아? 리오 주제?
잘 들어줘. 아름다운 선율이야.
아이씨, 모기가 달라붙는 것 같아.
<laughs>
아름다운 선율이야.
아까 못 잡은 모기가.
머스키토! 머스키토!
아름다운 선율이야.
나이스.
빛이 나고 있어.
<laughs> 오, 토템 뭐야?
내 거 아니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일레븐이 본 듯?
레몬이 아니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필요의 계절이야.
그러면 또 들어야겠다.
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필수는 없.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출발, 출발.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언니야, 주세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잘 들어줘. 친하고 있어.
아예 썩을.
<laughs>
아름다운 선율이야.
잠시 후 방마가 출현합니다.
아, 저 뻔뻔한 거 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치질 하나.
오이씨. 유키 대신에 일레븐이.
아름다운 선율이야. 나를 감싸는 힘이야.
좀 떨어지는 게 좋을 거예요.
친하고 있어.
잡아볼까요?
잡아볼까?
이게 어디 있을까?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laughs> 리오 혼자서 뭘 할 수 있지?
방마가 출현했습니다.
<laughs>
나 벽 넘을 수 있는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거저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벽 넘다가 거저라 맞았네, 저 녀석.
<laughs>
친하고 있어.
아, 얘는 더블유로 해야지. 뭐 하는 거야, 일레븐.
아, 힘들어.
실망스럽구나.
다시 움직이는 거야?
끝.
환상의 존재군요.
차오르고 있어.
나 동물 잡고 올게.
친하고 있어.
피하는 게 좋을 거예요.
아름다운 선율이야.
아이씨, 궁쿨이다.
제압됐습니다.
나를 감싸는 힘이야. 친하고 있어. 잡아볼까? 더 빨리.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우후!
동물 잡고.
친하고 있어.
응, 다 잡혔네?
친하고 있어.
죽겠냐고.
아름다운 선율이야. 어쩔 수 없어. 아름다운 선율이야. 빠르게, 더 빠르게.
<laughs> 빵! <laughs> 대만, 에마리오 맞았네.
아름다운 선율이야. 친하고 있어.
존나.
흐야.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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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죄송합니다.
필요의 계절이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런. 아헤이.
제압됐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타이밍이 안 좋았네. 나는 궁을 써줬는데 말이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일레븐 뭐냐? <laughs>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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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해고리. 스파크 일단.
멀미약 주세요. 아름다운 선율이야.
어이, 일 대일 하자.
잡아볼까? 더 빠르게. 빛이 나고 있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리오 주제.
어, 뭐야?
이래서 리오를 하면 안 돼요.
어, 그래. 빠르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laughs>
기름 좀 채우고 갈까?
아름다운 선율이야.
기름 좀 채우고 갈까?
조금만 쉬고 다시 움직이는 거야.
아, 힘들어. 차오르고 있어.
어허, 어허, 벽 못 넘었어.
<laughs>
알겠어. 넘었네.
아름다운 선율이야.
빵.
도망쳐.
에잇.
아, 힘들어. 선율과 함께. 빛이 나고 있어.
꺼져라. 꺼져라, 꺼져라,
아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꺼져라, 꺼져라, 꺼져라. 나 왜 사탕 맞는 것이냐.
이게 죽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후이.
어지러운 건 싫은데.
리오 또 자폭하네.
나이스.
너네 라이프 맞냐? <laughs>
아름다운 선율이야.
왜 자꾸 한납하지, 쓸데없이?
잡아볼까?
<laughs>
쌍검도 아니잖아, 왜 자꾸. 아, 잠깐. 도발.
날 감싸는 힘이야.
빵.
나이스.
목표 달성에 다가서고 있습니다. 더블 킬.
아!
부딪히지 않게 조심해.
빛이 나고 있어. 난 선율과 함께. 더 빠르게.
안 죽어, 안 죽어. <laughs> 아이, 뭐야! 이게 왜 죽어? 지딜 있나?
더블 킬.
아, 저거 <laughs> 다인슬라이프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이씨, 리오 따위한테 죽었네. 너네.
아, 바라딜로 죽었네.
더블 킬.
아하이.
너네 다인슬라이프도 저기 있네.
생각 못했다.
멀미약 주세요. 해볼까? 친하고 있어. 나를 감싸는 힘이야.
어이.
맞아? 더 빠르게.
여기까지.
아름다운 선율이야.
<laughs> 쫄티.
동료를 끼고 싸운다면 어쩔 수 없지.
아름다운 선율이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일어나 우리 진다.
아름다운 선율이야.
나 위로 갈 거야.
더 빠르게. 친하고 있어.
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고민 맛있겠지만 참아야겠다.
친하고 있어.
일로 안 오네.
맞아? 아름다운 선율이야.
일단은
해봤어.
아들의 쓰고.
누군가가 연쇄 처치.
뭐야, 왜 죽어?
야야야야, 이거 안 좋다, 별로 상황이.
아름다운 선율이야.
실제 일로 올 텐데.
어, 넌 더, 다 간다.
아, 어디다 박아.
친하고 있어. 잘 들어줘. 나를 감싸는 힘이야.
자세를 바로잡으시고.
아름다운 선율이야.
적이 목표 거점에 다가가는 중입니다.
아, 자꾸.
놓치지 않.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우, 자폭맨!
거기서
차오르고 있어. 아름다운 선율이야.
거기
나비를 태어나고 태어나
원래 힘들었어. 아름다운 선율이야.
일 킬.
나를 감싸는 힘이야. 친하고 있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이씨, 또 템 다 맞추니까 끝나네. <laughs>
<laughs>
승리했습니다.
개 짜증나네.
파티 즐거웠지?
하하.
아,
프로토콜을 시작합니다.
종군 기자에 대한 공격 행위는 불법인 거 모르나? 아웃테이크.
곧 전투지역이 개방됩니다.
촬영을 시작하지. 해치고 싶지는 않았어.
<laughs> 스증나딘.
아, 짜증나네.
스증현우.
전투지역이 개방됐습니다.
어디 보자. 다 블링크네, 일단.
난
야이씨, 너도 수지형이야?
불사조.
개 같은 년.
그럴 것 같아요.
기자의 눈을 피하지 마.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컷! 조심하라고.
아, 쉬어도 되는 걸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바로 지금! 가장 효율적인 사냥법은 테이프를 교체하는
좋았어. 잘하고 있어. 일단 피 좀 채울까? 도, 견제 좀 해줘.
세워. 아,
아, 너 피 없구나.
괜찮아.
카메라는 켜졌어.
좀. 하지만 덫을 밟는다면 내가 죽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까비. 못 잡았어.
재촬영이 필요하겠어.
버틴 것만 해도 뭐, 이득이야.
둘 다 개피야. 우리도 개피고. 하지만 우리가 유리한 상황이야. 아, 뒤질 뻔. 오, 잠깐만.
잠시 후 중앙지역이 개방됩니다.
지딜 뭐야, 지딜. 뒤질 뻔했네, 야.
진짜 갈 거야. <clears throat>
너, 어, 저기 카메라 설치했어?
아이, 이거 질러간 거였네.
아, 이거 뭐야, 이씨. 언제 붙였어, 개이씨.
무슨 꿈꾸는지 다 보여. 불사조.
얘 발사 나온다, 발사.
아이,
아, 이런.
중앙지역이 개방됐습니다.
눈 뜨고 코 베었네.
<laughs>
아우, 개짜증나.
가장 효율적인 사냥법.
아우, 저 모기 진짜. 가려워 죽겠네. 아!
테이프를 교체해야겠어.
아, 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못 잡.
아이,
오케이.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까비.
카메라는 켜졌어.
진짜 실속이 없네.
더블 킬!
뭔가 열심히 하긴 하다.
몹 나왔다, 몹 나왔어.
밀착 취재를 시작하지.
어라? 아, 벌써 잡았다고?
테이프를 교체해야겠어.
데려가서 잡나 보네.
무슨 꿈인지 다 보여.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너 못 준다. 못 준다, 이 녀석들. <clears throat>
촬영을 시작하지. 아웃테이크. 그래.
테이프를 교체해야겠어.
아, 개잘 도망가네, 진짜.
같은 짓 하지 마.
아이 소리 원래 그래.
낙원수라 있어, 저거 보면. 아, 붙지 마, 이씨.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laughs>
아, 붙지 말라고 해.
나 도망가는 거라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아파요.
더블 킬.
아니, 너도 붙지 마, 이씨. 정말, 진짜.
아, 쉬어도 되는 걸까?
<laughs>
아, 예. <coughs> 잡든가 알아서 하죠.
카메라는 켜졌어.
이거 나 도와줘야 될 것 같은데? 도와줘야겠다.
너는 도와주러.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에, 뒤에 온다. 여기 포위됐어.
나이스.
빠져야 되겠다.
이 틈에 빠지자.
같은 짓 하지 마. 밀착 취재를 시작하지.
어, <laughs> 뒤질 뻔했네.
재촬영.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laughs> 어, 미친 새끼.
카메라는 켜졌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가장 효율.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재촬영.
얼사타면
제압됐습니다.
이,
아이씨, 안 맞았네.
Double kill. Triple kill.
아, 공속, 아, 공속이란다. 공격력! 왜 안 써? 일단 치감을.
잠시 후 감마가 출현합니다.
자, 치감이 안 나오네. 그럼 이렇게 뽑아야지 뭐. 그럼 대고리를 바꾸고 이걸로
아, 걸어올 걸 그랬나? 촬영을 시작. 기자의 눈을 피하지.
이 녀석이 동물을 잡았다.
감마가 출현했습니다.
위에 거?
어,
이런 불손한 자 같으니.
촬영을 시작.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밀착 취재를
맞겠냐?
뭔데, 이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됐어.
<laughs>
아이씨.
때로는 익숙해진 내가 싫어. 카메라는 켜졌어.
<laughs>
집중이 필요하겠어.
잘했다. <laughs> 그렇지.
야, 아무, <clears throat>
<laughs> 뭐야, 이.
가장 효율적인 사냥법.
야, 빠져, 얘들아.
이관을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나도 꺼질 거야. 아, 꺼지쇼.
아, 아파라.
이거나 드쇼. 오호, 오호, 오호.
아, 쉬어도 되는 걸까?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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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촬영을 시작.
미친놈이?
템바. 아슬아슬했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관을 낮추자.
<laughs> 멍청하게 걸렸네.
설치 완료.
아이, 아파라. 아이, 아파라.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울부짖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이씨, 폭탄 뭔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테이프를 붙여야겠어.
아!
꽤 늘어주지.
야, 피해라.
피했어. 다행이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그렇지.
휴. 안녕히 계세요. 빠질게.
아,
목표 달성에 다가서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이고.
무슨 꿈인지 다 보여.
죽냐? 아이, 죽었네, 씨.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laughs>
<laughs> 꼬챙이 엔딩.
아이, 꼬챙이도 아니야. 저거, 그거, 뭐냐, 그,
마음에 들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니. 아무튼, 뭐, 뭔가에 와서 죽었다고 그렇게?
다 보여.
아!
제압됐습니다.
야, 나딘 저걸 못 잡았다고? 공격력, 공격력이 안 뜨네?
좋을 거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억까 지리네? 어, 일단 대고리를 바꾸고.
더블 킬.
너 맞아. 왜 이 난리인데?
그래, 이거.
음, 멀미는 없는 줄 알았는데.
아우, 간지러.
와우, 와.
촬영을 시작해.
음, 때리라 그래. 넘어간다.
뭐야, 이건 또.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이런.
어허이, 정말 귀찮게 하네.
셔터 찬스야. 걸리면 곤란한
못 잡았다.
데이트를
아, 저것도 못 잡았나?
이쪽이야.
아, 지금 그게 없다.
더블 킬.
입안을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아, 아닌데? 지들이 있는, 아! 에!
야, 잠깐만?
간발을!
가장 효율적인
샹, 좆됐네.
너도 한번 공격해봐.
긴장해야 된다, 우리.
아이씨, 또 이러다 지는 거 아니냐?
목표 달성에 다가서고 있습니다.
아, 걸어올 걸 그랬나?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오케이. 이 킬.
촬영을 시작하지. 아웃테이크.
라고?
완료.
와, 미친놈이다. 야, 위험하다.
불샷.
목표 달성에 다가서고 있습니다.
오케이, 일 킬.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밑에만 지키면 된다. 아니면 위에나.
밀착
완전히 년들은 필요 없으니까.
<laughs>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용, 용.